이 학기 또는 학년말 미리 준비하는 이천이십육 년 내년 학생용 플래너 준비하고 계신가요? 학습 효율과 의미를 동시에 챙기는 학습 플래너 스터디 플래너 제작. 지금이 시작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플래너는 단순한 일정표가 아닌 학생의 목표 설정, 시간 관리, 학습 습관 형성을 돕는 핵심 도구입니다. 담임 선생님이 사용할 경우 학년말 기념품 생활지도 자료로 쓰이기 좋으며 학원 원장님은 상담 자료, 등록 선물, 학습 관리 툴로 쓰이기 좋습니다. 교무부 교육지원팀에서는 학습 컨설팅용 결과 기록지로 쓰이며 실용성과 함께 브랜드 로고, 교명 인쇄로 학교 학원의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담을 수 있어요. 학습 플래너 제작에 필요한 사이즈와 내지 구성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이즈는 학년별, 사용 환경에 따라 달라집니다. A5 백사십팔 제곱 이백십 밀리미터로 가장 인기 많은 표준형이고 휴대성과 필기 균형이 좋아요. 십육 절 백팔십오 제곱 이백육십 밀리미터는 중고등학생용 추천합니다. 넉넉한 필기 공간과 책상에 펼치기 적합해요. 이십오 절 백오십 제곱 이백이십 밀리미터는 A5보다 살짝 큰 구성으로 상담 자료, 부모용 자료지로도 활용 가능하기 좋습니다. 삼십이 절은 백이십사 제곱 백칠십팔 밀리미터로 미니 다이어리형 인기가 많아 휴대성을 중요시하는 학습자에게 적합합니다. 이제는 내지 구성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연간 월간 캘린더, 주간 계획표 시간별 스케줄, 오늘의 학습 체크리스트, 과목별 목표 and 성취 점검표, 오늘의 다짐 공부 후기 메모란, 시험 카운트다운, 독서 기록, 생활관리. 이와 같이 내지 구성은 다양하게 준비할 수 있으며 필기하기 유용합니다. 팁을 알려드리자면 반복 내지를 활용하면 페이지 수를 줄이면서 핵심만 구성 가능합니다. 만년형 플래너는 어떤 시점에도 유연하게 사용 가능해요. 제본 방식 안내해드립니다. 제본은 사용성과 목적에 따라 달라집니다. 무선 제본은 일반 책자 형태로 깔끔한 인쇄물에 적합하고 스프링 제본은 twilling이라고 하여 삼백육십 도 펼침 가능합니다. 필기하기 편하고 내구성도 좋아 가장 인기가 많아 학습 플래너에 자주 쓰여요. 그리고 붙임 양장 제본은 소프트커버 양장으로 고급스러우면서도 가벼워 휴대하기 좋습니다. 육십 바인더형은 내지 교체 및 추가 가능하여 다꾸하는 요즘 학생들에게 인기가 좋습니다. 개인별 커스터마이징 원하는 학원 및 개인에게 추천합니다. 커버 옵션과 후가공 안내해드립니다.
우선 커버 종류로는 인기 많은 세 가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아트지와 스노우지는 이백 그램, 이백오십 그램으로 기본형이 있으며 하드커버 싸바리는 고급 기념품용으로 탄탄하고 고급집니다. PVC 커버 투명과 홀로그램은 인쇄 가능하며 트렌디한 느낌을 줍니다. 후가공 알려드립니다. 학교와 학원 로고를 금박, 은박, 불박 인쇄를 통해 로고와 문구를 강조합니다. 귀도리는 즉 모서리 라운딩 부드럽고 안전한 느낌을 내어줍니다. 학습 플래너 제작 시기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제작하시면 학습관리, 입시 대비, 학년말 기념품까지 한 번에 준비하실 수 있어요. 학교 인쇄통에서는 예산, 수량, 목적에 맞춰 학습 플래너 제작을 완벽하게 도와드립니다. 학교 인쇄통 홈페이지에서 다양한 제작 사례도 준비되어 있으니 확인해 보세요.